둘이서만 얘기할 수 없을까?
그쪽이 이겼어요. 축하해요. 언제쯤 항복하려는지 그거 보러 왔어요.
얘기를 하러 왔어.
그럴 수도 있었겠다. 충분히 억울하고 분해서 나라도 그럴 수 있었겠다. 나 같으면 더 독하게 갚아주려고 했는지도 모르겠다.
억울하고 분해서가 아니야. 복수 같은 건 생각해보지도 않았어. 널 갖기 위해서 했어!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넌 내 여자니까! 말했잖아. 더 이상은 힘이 없어서 내 여자를 뺏기지 않을 거라고.